안녕하세요. 빨간풍선 섬김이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에게 아이코드 방법으로 끈 만드는 거 가르쳐 드리려고 하거든요. 이걸 응용해서 리본을 만드셔도 되고요. 이번에는 워머, 앙뚜 워머나 폭시 rabbit warmer를 뜨고 거기에다가 이걸로 리본을 다셔도 되니까 응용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세 코로 뜰 거거든요. 그래서 저는 또 세 코를 대바늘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코 잡는 방법 천천히, 굳이 천천히 하지 않을게요. 이렇게 기본 방법으로 세 개를 잡아주실 거예요. 둘, 세 개. 저는 지금 맥시실을 사용하고요. 바늘은 8mm를 잡았는데 7mm를 잡아도 돼요. 지금 막 찾아보니까 8mm밖에 없어서 8mm를 잡았습니다. 자, 이렇게 되고 이제 우리가 겉뜨기만 할 거거든요. 세 코로 한다고 그랬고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거는 3만 기억하시면 돼요. 자, 얘는 빼고 이런 거 없습니다. 무조건 진행하는 거고요. 뒤에 있는 실로 진행을 할 거예요. 이렇게 잠깐만요. 이렇게 한 코, 세 코니까 두 번 이렇게 두 개, 그 다음에 세 개. 너무 빠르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가터뜨기 뜨는 거 배우고 오시면 되고요. 아우, 또 실수할 뻔했어요. 세 개를 떴잖아요. 기억하실 거는 세 개를 뜨고 쫙 반대편으로 그냥 이렇게 밀어주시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이 바늘을 가지고 와서 뜨는데 지금 긴 게 이쪽 왼쪽에 있잖아요. 아무튼 이걸 갖고 떠야 되거든요. 다시 한번 이걸로 해서 이 실이 아니라 저쪽 편에 있는 이 실을 데리고 와서 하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동그랗게 말리는 거거든요. 이렇게 또 그냥 세 코를 떠주세요. 겉뜨기로. 기억할 건 겉뜨기 세 코. 하나, 둘, 셋 떠주고 그 다음에 쫙 이쪽 편으로 이동을 해줬어요. 그리고 또 바늘을 가지고 와서 이렇게 겉뜨기를 떠준다. 저쪽 편에 있는 이걸로 이렇게 해주는 거죠. 하나, 둘, 셋, 쫙. 저는 뜨개질을 할 때 이렇게 소리를 이용해서 해요. 이렇게 겉으로 내는 소리가 아니더라도 속으로 이렇게 구령을 맞춘다는 거죠. 하나, 둘, 셋, 쫙. 또 다른 바늘 가지고 와서 또 이렇게 하나, 둘, 셋, 쫙. 이렇게 또 저쪽에서 갖고 와서 하나, 둘, 셋, 쫙. 제가 자세히 보여드리고 있는지 모르겠어요. 이번 거는 스피드를 늦게 하진 않았거든요. 기본적으로 겉뜨기를 뜰 줄 아시는 분들이 보실 거라고 생각해서 혹시 몰라서 이번엔 조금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하고 실이 어디 있다? 저 뒤에 있는 이 실을 갖고 와서 이렇게 뜬다라는 거예요. 여기까지 포기하지 말고 보셔야 할 텐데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좀 걱정이 조금 됩니다. 이렇게 세 코 뜨고 쫙 반대편으로 이동. 다시 한번 또 실은 또 저 뒤쪽 편에 있는 애를 데리고 와서 이렇게 하나, 둘, 세 코 뜨고 쫙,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이런 모양이 나와요. 예쁘죠? 이걸로 여러 가지 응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마무리하는 방법은 뭐 있겠습니까? 사실 이거 마무리를 해봤던가요? 해봤었던 것 같은데 하죠 뭐. 마무리 한다고 치면 역시 얘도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요? 하나 뜨고 두 개 뜨고 코 막고 이렇게. 그러면 이제 마지막에 하나 더 뜨고 코 막고 이렇게 하면 되겠죠. 그 다음에 지금은 제가 진짜 마무리할 게 아니라서 그렇지만 실을 커트를 하시고 나서 마무리하는 방법 잘 모르시면 다른 동영상 제 거 참고해 보시고요. 커트를 했다 치면 얘가 이제 해서 여기서 뒤에서 이렇게 실을 가지고 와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실을 빼가지고 마무리 하시는 거 그렇게 해주시면 된다라는 거. 지금 그렇게 길게 원하는 사이즈로 해가지고 한번 응용해 보세요. 저는 이걸 만들어서 나중에 폭시 워머 만들어 가지고 응용하는 방법도 가르쳐 드리도록 해요. 섬김이었습니다.